앞서 기준형에서 윤리형에 대해 알아봤죠. 이 같은 동사를 고르지만 이 기준형에서 심미형은 좀 의도가 다릅니다. 윤리형의 소유하다, 수집하다, 모으다, 기억하다와 같은 동사는 어떤 기준에 의거해서 불완전하거나 불합리한 것을 의미한다 한다면 이 기준형 중에 심미형은 바로 이 아름다움, 어떤 미적인 것을 우선순위로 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우선순위로 두는 이 아름다움이란 자기만이 갖고 있는 기준이에요. 남들과 전혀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에 대한 동경이 이분들에게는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이어지게 할 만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집하다, 소유하다, 모으다와 같은 자신의 경험과 기억 안에서 수집, 진짜 실제로 수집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과정들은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로 뻗어갈 수 있을 만한 기초가 된다 라는 것이죠. 근데 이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은 그 기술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도구라고 한다면 대부분 예술적인 것을 의미할 텐데요. 실은 예술적인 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무언가 실행하고 배우거나 또는 자기가 전공이라던가 이런 단계로 뻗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이 기준형의 심미형은 그 기술이 없는 이들도 실은 있습니다. 그 기술은 없지만 하지만 그 아름다움에 대한 관점이라 할까요? 그 기준은 너무나 분명한 이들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아티스트와 좀 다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뭐 직무적으로 본다면 평론이랄까요? 나름대로의 curation이랄까요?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그 아름다움에 대한 기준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꼭 예술적인 영역이 아니더라도 실은 디자인 안에서 어떤 제품을 만든다던가 또는 사람들에게 마케팅적인 요소도 이것이 충분히 통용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직무와 직종, 직업은 얼마든지 내가 그 다음에 경험을 통해서 또는 다른 도구를 통해서 선정할 수 있다면 이 동사는 나의 역할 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의 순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역시 이분에게도 자기 나름대로 수집하고 모으는 것을 바탕으로 그것을 준비하고 나름대로 판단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제안할 만한 것을 만들거나 또는 자기가 연구를 한다던가 또는 투자와 같은 나름대로의 실행을 한다던가, 이 투자가 꼭 주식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의 자기가 갖고 있는 컨텐츠를 투자하는 것도 포함하겠죠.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홍보한다던가 공유한다던가 안내한다던가 라고 하는 단계로 뻗어가는 이들을 가만히 놓고 보면 바로 이 기준형에서 심미형이 굉장히 많음을 저희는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분들은 이 수집하다 안에서 실체, 실물을 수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컨설팅했던 어떤 분은 이 키보드를 수집하시더라고요. 이 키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 그것도 사러 갔다 올 정도로 이것에 진심인 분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누가 볼 때는 저걸 뭐하러 해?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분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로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항상 타인 또는 이 아름다움이 어떻게 확장되거나 적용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분들이다 보니 이 나에 대해서 무언가 그 아름다움을 채우고 싶은 것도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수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엽서를 모은다던가 뭐 자석을 모은다던가 티스푼을 모은다던가 뭐 실은 이걸 가지고 일을 하냐? 뭐 그건 모르겠으나 그러나 자기만의 어떤 분명한 생활 습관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기준형에서 바로 이 심미형은 자기 나름대로의 고유한 이 아름다움의 정의를 내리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정의를 내릴 수 있을 만한 레퍼런스, 그것이 애니메이션이든 아니면 나름대로의 그림이든 음악이든 이런 것들을 자기 나름대로 추려보고 내가 정의하는 아름다움이 무엇일까, 또 이것은 내가 갖고 있는 나름의 기술과 직무에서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다 보면 자기만의 컨텐츠와 독보적인 역할로 갈 수 있는 중요한 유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내 것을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시고 한번 이 유형에 맞춰 보시도록 하시죠.